카본 뜰채가 있는데요. 카본 뜰채 4단, 5단은 어딘가 어느 회사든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접은 길이고요. 케이스가 없어. 그 대신 가격이 싸단 말이에요. 이거 봐. 너무 비싼 거 사도 싫증난대 사모님. 너무 싫증나서 기스도 난데 망가지지도 않고 싫증난대. 그래갖고 적당한 가격을 사서 쓰다가 또 폐기하고 새로 산단다. 그리고 이거 사는 사람 많다?
이거 대가 아니 이번에 대를 저번에 3만 원, 3만 원짜리 낸 거.
이거 얼마나 비싸? 45,000원, 5만원, 55,000원? 동영상이야. 이게 5단이에요. 5단. 얼마나 잘 나가는지 지금 일주일에 한 10개 들여놨더니 다 나갔네?
누구한테 먹어.
잠깐만, 이 길이가 얼마인 줄 알아요? 어디 있지? 아, 여기 있다. 이렇게 해야지. 마디가 오피스고 센치 어디 갔어? 330cm? 3m 30이야 이거? 이거 짱짱하다 이거. 짱짱하다. 짱짱하고 이렇게 3개.
이게 대가 좋대.
예, 가격 싸지. 현금가 뭐 45,000원. 소비자가 55,000원. 현금하면 45,000원, 만원 깎아준다.
이게 대가 좋.
가격이 싸니까 너무 잘 나간다 이거. 네, 짱짱한 4단 뜰채 입고되었습니다. 잘 팔리고 있어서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. 하루에 일주일에 5, 6개 나가면 잘 나가는 거 아니에요?
많이 난 거지.
그렇지.